검찰에서 불기소 처분을 받은 후 민사소송으로 전환할 수 있는 전략은 무엇인가요? 검찰 불기소 처분은 형사처벌 대상이 아니라고 판단한 것이지만 민사적 책임과는 별개이므로 피해자는 민사소송을 통해 손해배상 청구가 가능하며 불기소 이유서를 면밀히 검토해 증거를 보강하고 법적 근거를 명확히 하여 소송을 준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민사소송에서는 손해액 입증과 인과관계 증명이 핵심이므로 피해 사실과 손해 규모를 구체적으로 정리해 제출하고 변호사 상담을 통해 민사 절차와 전략을 점검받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또한 형사 절차와 달리 민사에서는 증명 책임이 다소 완화되기에 불기소 처분이 소송에 직접적 장애가 되지 않는 점을 충분히 이해하시길 바랍니다. 이처럼 형사 불기소 후 민사 소송 전환은 피해 구제를 위한 중요한 법적 수단이며 전문적인 법률 조언을 받으시는 것이 바람직합니다.